지에스칼텍스의 충격적인 영 대 삼 완패. 이 결과보다 더 충격적인 것은 경기가 끝난 후였습니다. 이영택 감독이 패배의 책임을 실바 선수의 워밍업 탓으로 돌리며 해결책은 오히려 공을 더 주어야 한다는 상식 밖의 선언을 내놓았습니다. 방전된 에이스에게 책임을 씌우고 혹사를 예고하는 이 충격적인 인터뷰에 배구 팬들은 분노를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스포츠의 깊은 이야기와 숨겨진 진실을 파헤치는 오늘의 한국입니다. 오늘 저희가 짚어볼 경기는 선수 혹사의 위험한 결말이 고스란히 찍힌 뼈아픈 현장입니다. 이영택 감독, 이제는 대놓고 실바 탓을 합니다. 워밍업이 잘 안 돼서 일 세트에 이 점이었다. 그리고 곧바로 실바에게 점유율이 가야 한다. 이게 지금 무슨 말입니까? 방전된 선수에게 책임을 씌우고 동시에 더 몰빵하겠다는 충격적인 선언입니다.
오늘 지에스칼텍스가 김천에서 당한 영 대 삼은 단순한 원정 완패가 아닙니다. 이건 실바 몰빵 배구가 선수 하나를 어떻게 망가뜨리는지 그 처참한 결말이 찍힌 경기였습니다. 실바는 분명 이십삼 점을 올렸습니다. 그런데도 지에스는 졌습니다. 왜냐고요? 이 팀은 이미 실바가 터져야만 이길 수 있고 실바가 꺼지면 답이 없는 구조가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감독은 그 구조를 바꿀 생각이 전혀 없어 보입니다. 오히려 인터뷰로 더 실바에게 줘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건 전술이 아니라 명백한 책임 회피이고 혹사의 예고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실바가 왜 못한 것이 아니라 명확하게 퍼진 것인지, 그리고 왜 이영택 감독이 지금 가장 강하게 비판받아야 하는지 경기 흐름과 함께 정확히 짚어보겠습니다.
일 세트 경기 양상부터 김천은 역시 쉽게 열리지 않았습니다. 경기 시작부터 흐름은 분명했습니다. 한국도로공사는 중앙을 먼저 살렸고 지에스칼텍스는 초반부터 끌려갔습니다. 도로공사는 이윤정 세터를 중심으로 이지윤, 김세빈을 적극 활용하며 지에스 블로킹과 수비 간격을 끊임없이 흔들었습니다. 특히 이지윤은 일 세트 오 득점에 공격 성공률 십 퍼센트를 기록하며 들어오는 공마다 깔끔하게 마무리했고 지에스 블로킹을 완전히 무력화시켰습니다. 반면 지에스칼텍스는 시작부터 공격이 답답했는데 문제는 단연 실바였습니다. 일 세트 실바의 득점은 단 이 점, 타점도 스윙 스피드도 평소보다 확실히 둔해 보였고 이미 체력 부담이 그대로 드러난 모습이었습니다. 레이나, 유서연이 버텨보려 했지만 연속 득점 흐름을 만들기에는 역부족이었고 공격은 계속 단발성으로 끊겼습니다. 결국 일 세트는 누가 더 잘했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누가 더 준비되어 있었느냐의 차이였습니다. 도로공사는 이십오 대 십팔로 지에스는 아무것도 해보지 못한 채 첫 세트를 내줬습니다.
이 세트 경기 양상. 이 세트에 들어서며 지에스칼텍스는 극단적인 선택을 바꿉니다. 바로 실바 몰빵입니다.
일 세트에서 잠잠했던 실바가 이 세트로 완전히 폭발하며 살아납니다. 강한 오픈 공격, 어려운 볼 처리까지. 실바는 이 세트에서만 무려 십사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GS 공격의 대부분은 실바에게 집중됐고 실바가 점수를 낼 때마다 지에스는 어떻게든 버텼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지에스가 숨을 고를 타이밍마다 한국도로공사는 정확하게 끊어냈습니다. 이혜은, 김세인을 활용한 원포인트 서버 카드, 서브 에이스 한 방이 점수 이상의 타격을 주었습니다. 실바가 힘으로 따라붙으면 도로공사는 서브로 흐름을 끊었고 지에스는 다시 실바에게 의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반면 도로공사는 달랐습니다. 모마가 중심을 잡는 동시에 탄나차와 중앙 자원이 고르게 살아났습니다. 듀스까지 가는 접전이었지만 마지막 집중력에서 차이는 분명했습니다. 이십팔 대 이십육, 이 세트를 놓친 순간 지에스의 선택지는 사실상 하나로 줄었습니다. 더 실바.
삼 세트 경기 양상. 삼 세트에서도 지에스는 반전을 노리며 버텼습니다. 실바와 레이나가 어려운 상황에서도 점수를 만들었고 포기하지 않는 모습은 분명 인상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지에스의 구조적 한계가 다시 한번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실바가 득점을 해도 이어지는 국내 선수들의 지원이 나오지 않습니다. 공격 루트는 점점 단조로워졌고 도로공사는 이미 이를 완벽히 읽고 있었습니다. 블로킹은 실바 쪽으로 정비됐고 수비 위치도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반면 한국도로공사는 끝까지 공격 분배를 유지했습니다. 모마와 탄나차가 날개를 책임졌고 중앙에서는 이지윤, 김세빈이 꾸준히 득점에 가세했습니다. 십칠 대 십칠 팽팽하던 흐름은 이은정의 서브타임과 함께 단번에 기울었습니다. 연속 득점, 그리고 이십오 대 이십일. 결국 한국도로공사는 한 세트도 내주지 않으며 김천 홈 십일 연승을 완성했고 지에스칼텍스는 또다시 셧아웃 패배를 받아들여야 했습니다.
이제 실바는 못한 게 아니라 명확하게 퍼졌습니다. 이 경기를 실바가 못했다고 말하는 건 사실을 왜곡하는 것입니다. 오늘 실바의 흐름은 너무 분명했습니다. 일 세트 이 점, 이 세트 십사 점, 삼 세트 칠 점. 이건 단순한 기복이 아니라 명백한 연소 곡선입니다. 초반엔 몸이 안 움직였고, 중반엔 남은 힘을 전부 쏟았고, 후반엔 다시 급격히 떨어졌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건 단 하나입니다. 체력 관리에 완전히 실패한 상태에서 무리하게 버틴 경기였다는 겁니다. 특히 이 세트는 실바의 경기력이 살아났다기보다 실바가 팀을 억지로 끌고 간 세트였습니다. 공격 점유율이 급격히 올라가고 어려운 볼, 높은 볼, 느린 볼, 모든 선택지가 실바에게 집중됐습니다. 그 결과는요? 듀스까지는 갔지만 이기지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삼 세트, 이미 실바의 움직임은 눈에 띄게 둔해져 있었습니다. 타점이 내려왔고 스윙 타이밍은 늦었고 결정적인 순간에 범실이 나왔습니다. 이건 실력 문제가 아니라 과부하의 전형적인 신호입니다.
문제는 실바 몰빵이 아니라 그걸 멈출 생각이 전혀 없다는 점입니다.
지에스칼텍스가 실바에게 의존하는 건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보통의 팀이라면 외국인 선수가 방전 기미를 보일 때 전술적으로 분산을 시도합니다. 국내 날개를 살리거나 중앙 활용을 늘리거나 리시브 라인을 조정하거나 속공 비중을 조절해야 합니다. 그런데 지에스칼텍스는 그 어떤 변화도 없었습니다. 공격이 막히면 실바, 흐름이 끊기면 실바, 답이 없으면 실바. 이게 전술입니까? 아니면 단순한 의존입니까? 오늘 경기에서 레이나와 유서연 그리고 중앙 자원들의 존재감은 결국 부차적인 옵션에 머물렀습니다. 실바가 점수를 내야만 경기가 이어졌고 실바가 힘들어지자 팀 전체가 같이 무너졌습니다. 이게 바로 몰빵 배구의 한계입니다. 그런데도 이영택 감독은 방향을 바꾸지 않습니다. 경기 후 인터뷰에서 이영택 감독은 이렇게 말합니다. 컨디션은 나쁘지 않았다. 워밍업이 잘 안 된 것 같다. 실바에게 점유율이 가야 한다. 이 말들을 종합하면 결론은 하나입니다. 앞으로 더 몰빵하겠다는 뜻입니다. 일 세트 이 점의 원인을 전술이나 구조가 아니라 워밍업 문제로 돌리고 해결책은 또다시 점유율 상승입니다. 이건 선수를 보호하겠다는 감독의 발언이 아니라 선수에게 더 짐을 지우겠다는 충격적인 선언입니다. 이미 실바는 리그에서 가장 많은 공을 받는 선수 중 하나입니다. 이미 체력 부담이 반복해서 지적됐고 이미 경기력 기복의 원인이 명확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감독의 해법은 늘 같습니다. 더 줘야 한다. 이건 전술적 고집을 넘어 위험한 신호입니다. 반대로 한국도로공사는 왜 강한지 명확했습니다. 이 경기에서 한국도로공사가 왜 선두팀인지, 왜 김천에서 지지 않는지 이유는 분명했습니다. 특정 선수에게 몰리지 않았고 공격 루트가 끝까지 다양했습니다. 모마와 타나차가 날개를 책임졌고 중앙에서는 이지훈과 김세빈이 꾸준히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서브 타임에는 원포인트 서버를 정확한 타이밍에 투입했고 상대가 흐름을 탈 때마다 한 번에 끊어냈습니다. 이거 선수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운영의 차이였습니다. 오늘 지에스칼텍스의 패배는 실바가 못해서가 아닙니다. 이렇게까지 쓰는 구조를 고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구조를 만든 감독이 지금도 방향을 바꾸지 않겠다는 점에서 문제는 더 커지고 있습니다. 실바는 오늘 못한 게 아니라 퍼졌습니다. 그리고 그 퍼짐의 책임을 워밍업 탓으로 돌리는 순간 이 팀은 같은 문제를 또 반복하게 될 겁니다. 다음 경기에서도 실바에게 몰빵하고 또 실바가 버티길 바라겠죠. 하지만 그 끝은 이미 오늘 김천에서 모두가 봤습니다. 이상 스포츠 맛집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V리그 주요 경기 리뷰와 선수 분석, 감독 인터뷰 핵심 정리까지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드리겠습니다. 배구팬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이영택 감독의 인터뷰는 단순히 패배의 원인을 찾는 행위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시스템적 실패를 선수 개인의 준비 부족으로 치부하려는 비겁한 시도였고, 동시에 이미 한계에 다다른 선수에게 더 많은 것을 요구하겠다는 폭력적인 선언이었습니다.
이미 실바는 지난 몇 주간 리그에서 가장 많은 공격 점유율을 소화하며 체력의 임계점을 넘나들고 있었습니다. 일 세트에서 보여준 둔탁한 움직임과 낮은 타점은 워밍업 문제가 아니라 누적된 과부하의 명확한 증거였습니다. 그런데도 감독은 그 증거를 외면하고 더 몰아붙이겠다고 공언했습니다. 이 발언은 실바의 헌신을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녀의 몸을 일종의 소모품처럼 취급하겠다는 무서운 예고였습니다. 결국 오늘 김천에서 벌어진 영 대 삼 셧아웃 패배의 진짜 의미는 그 폭력적인 선언이 코트 위에서 어떻게 실현되고 선수 하나를 어떻게 무너뜨렸는지에 대한 적나라한 기록이었습니다. 일 세트를 이십오 대 십팔로 허무하게 내준 뒤 지에스칼텍스는 이 세트에서 전술적 변화 대신 가장 원시적인 방법을 택했습니다. 바로 실바 몰빵의 극대화였습니다. 이미 일 세트에서 체력이 방전되는 기미를 보였던 실바에게 모든 공격을 집중시켰습니다. 이 세트, 지에스칼텍스가 보인 모습은 전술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말 그대로 생존을 위한 처절한 몸부림이었습니다. 실바는 코트 위에서 자신의 모든 것을 폭발시켰습니다. 일 세트의 부진을 만회하려는 듯 그녀는 높은 타점과 묵직한 스윙으로 도로공사의 블로킹을 사정없이 뚫어냈습니다. 어려운 공, 리시브가 흔들린 공, 심지어는 백토스까지 공이 올라오는 족족 실바에게 갔고 그녀는 이 세트에서만 십사 득점이라는 경이적인 숫자를 찍어냈습니다. 지에스는 실바의 힘으로 버텼습니다. 점수가 벌어지려 하면 실바의 한 방이 터졌고 팽팽한 랠리 끝에는 늘 실바의 공격 성공이 있었습니다. 잠시나마 GS 팬들은 희망을 품었을지 모릅니다. 역시 실바야, 살아나는구나. 하지만 그녀의 얼굴에는 이미 땀방울을 넘어선 피로와 고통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한국도로공사는 영리했습니다. 그들은 실바의 맹공에 잠시 주춤했을지언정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도로공사는 지에스의 약점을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바로 실바 외의 공격 옵션이 끊임없이 단발성으로 끝난다는 점이었습니다. 모마가 중심을 잡고 타나차가 측면을 맡는 공격 분배는 꾸준히 유지되었고, 무엇보다 이윤정 세터는 필요한 순간마다 중앙 자원인 이지훈과 김세빈을 활용해 GS 블로킹을 분산시켰습니다. 지에스가 실바의 힘으로 이 점 앞서 나가면 도로공사는 곧바로 이예은이나 김세빈의 목적타 서브 에이스로 흐름을 끊었습니다. 특히 이예은의 서브는 지에스의 리시브 라인을 연이어 흔들었고, 리시브가 흔들리면 지에스의 선택지는 오직 하나, 실바의 하이볼 공격으로 돌아갔습니다. 실바는 힘으로 뚫어냈지만 도로공사는 서브와 분산된 공격으로 실바의 에너지를 끈질기게 갉아먹었습니다. 마치 고층 빌딩을 짓는 데 필요한 모든 자재를 한 사람이 혼자 나르는 것과 같았습니다.
결국 이 세트는 듀스까지 가는 혈투였습니다. 이십사 대 이십사, 그리고 이십육 대 이십육. 모든 배구 팬들이 숨죽이는 순간 실바는 코트 위에서 말 그대로 쓰러지기 직전까지 뛰었습니다. 점수 한 점 한 점이 그녀의 영혼을 깎아먹는 듯 했습니다.
그녀가 힘겨운 오픈 공격을 성공시켰을 때 우리는 그녀의 얼굴에서 희열보다는 고통을 읽었습니다. 하지만 스포츠는 냉정합니다. 실바의 체력이 완전히 바닥나는 순간 도로공사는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모마의 침착한 마무리와 지에스의 결정적인 순간의 범실이 이어지며 이십팔 대 이십육. 이 세트가 도로공사에게 넘어간 순간 이미 지에스의 엔진은 고장난 상태였습니다. 이 세트의 십사 점은 실바의 부활이 아니라 그녀의 남은 에너지를 모두 태워버린 폭발이었습니다. 이 지점에서 감독은 실바를 잠시라도 빼주거나 적어도 공격 점유율을 확실히 분산시켜야 했지만 이영택 감독은 삼 세트에도 변화를 주지 않았습니다. 이미 팀의 운명을 실바의 어깨에 완전히 맡긴 채 마지막 한 방울까지 짜내려는 듯 보였습니다.
삼 세트의 양상은 예측 가능했습니다. 이 세트에서 이미 모든 것을 쏟아부은 실바의 몸은 더 이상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코트에 있었지만 움직임은 눈에 띄게 둔해졌고 타점은 내려왔습니다. 공격의 스윙 타이밍은 늦었고 이 세트까지 통했던 강타는 도로공사의 블로킹에 연이어 막혔습니다. 레이나와 유서연이 어떻게든 버텨보려 했지만 이미 주 공격수가 힘을 잃은 상태에서 국내 선수들의 지원은 힘을 발휘하기 어려웠습니다. 공격 루트는 단조로움을 넘어선 실바 아니면 범실이라는 극단적인 이지선다로 굳어졌습니다. 도로공사는 이미 이 패턴을 완벽히 읽고 있었습니다. 블로킹은 실바 쪽으로 정비됐고 수비 라인은 빈틈없이 메워졌습니다. 실바가 삼 세트에서 기록한 칠 점은 그녀의 투지를 보여주지만 동시에 체력적인 한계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수치였습니다.
경기 중반 십칠 대 십칠까지 팽팽하게 이어지던 흐름은 이윤정 세터의 서브 타임과 함께 단숨에 기울었습니다. 실바의 공격을 수비로 막아낸 도로공사는 모마와 타나차의 쌍포를 가동하며 연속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이 시점 지에스칼텍스는 더 이상 반격할 힘이 없었습니다. 실바의 스윙은 힘을 잃었고 레이나의 공격은 블로킹에 걸렸습니다. 이십오 대 이십일, 지에스칼텍스는 결국 단 한 세트도 떼내지 못하고 김천 원정에서 완패를 기록했습니다. 이 패배는 단순한 기술적 패배가 아니었습니다. 한 선수의 희생과 투혼이 구태의연한 전술 구조 앞에서 얼마나 무력해질 수 있는지를 보여준 비극이었습니다. 실바는 졌잘싸를 넘어 졌지만 퍼졌다는 냉정한 평가를 받아야 했습니다. 일 세트 이 점, 이 세트 십사 점, 삼 세트 칠 점이라는 명확한 연속곡선은 그녀가 몸을 관리하지 못한 것이 아니라 이미 관리할 수 없을 정도로 몰아붙여진 결과였음을 증명합니다.
그런데도 이영택 감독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여전히 실바의 워밍업을 탓하며 해결책은 점유율 상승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감독의 발언은 결국 자신은 구조적 책임을 회피하고 선수에게 모든 짐을 지우겠다는 선언에 다름 아닙니다. 실바는 오늘처럼 뼈를 깎는 노력과 엄청난 투혼을 발휘했습니다. 하지만 그 노력은 이미 시스템의 한계에 부딪혀 무의미해졌습니다.
만약 다음 경기에서도 이 감독이 실바의 투혼에만 기대어 더 몰빵하는 전술을 고집한다면 GS칼텍스는 순리를 얻는 대신 리그에서 가장 뛰어난 외국인 선수 중 한 명을 잃게 될지도 모릅니다. 선수의 몸과 멘탈은 무한한 자원이 아닙니다. 오늘 김천에서 벌어진 패배는 단순히 순위 싸움에서의 일패가 아니라 몰빵 배구의 위험성을 경고하는 가장 강력한 레드카드였습니다. GS칼텍스가 이 경고를 무시하고 또다시 실바의 방전을 반복하는 비극을 선택할 것인지, 아니면 이제라도 전술적 유연성을 찾고 국내 선수들의 성장을 도모할 것인지, 그 선택은 전적으로 이영택 감독에게 달려 있습니다. 팬들이 분노하는 지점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선수의 처절한 희생을 보고도 감독이 책임을 회피하고 동일한 실패를 예고하는 오만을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이영택 감독이 진정으로 팀의 승리를 바란다면 이제는 실바의 어깨를 짓누르는 짐을 덜어줄 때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오늘 김천에서의 완패는 앞으로 벌어질 더 큰 추락의 서막에 불과할 것입니다.
이영택 감독의 인터뷰는 단순한 오판을 넘어 팀을 이끌어가는 근본적인 철학의 문제입니다. 선수의 방전을 목격하고도 워밍업 탓이라는 표면적인 이유를 제시하며 더 몰빵해야 한다고 선언하는 것은 구조적 실패를 외면하고 모든 책임을 선수 개인의 몸 상태나 투지에 전가하는 가장 손쉬운 회피 방식입니다. 이미 실바의 체력은 임계점을 넘어섰습니다. 오늘 경기의 일 세트 이 점, 이 세트 십사 점, 삼 세트 칠 점이라는 극명한 연속 곡선은 기복이 아닌 한 선수가 가진 연료통이 바닥을 드러내며 억지로 불태워진 증거입니다. 문제는 실바의 경기력이 순간적으로 저하된 것이 아니라 실바가 듀스까지 끌고 간 이 세트에서조차 국내 선수들의 지원이 완전히 끊기며 결국 승리를 확정지을 힘이 팀 전체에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GS칼텍스가 실바에게 의존하는 것은 전술이 아니라 이미 오래전부터 팀을 갉아먹어온 구조적 병폐입니다. 공격 점유율이 팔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순간에도 국내 선수들의 공격 성공률과 블로킹 가담률이 이를 뒷받침해주지 못한다면 그 팀은 구조적으로 승리할 수 없는 팀이 됩니다. 실바가 에이스 역할을 넘어 팀 전체의 리시브, 수비, 공격, 심지어 분위기까지 책임져야 하는 짐승이 되는 순간 국내 선수들은 성장할 기회조차 얻지 못하고 그저 실바의 그림자에 머물게 됩니다. GS칼텍스의 국내 날개 자원들이 네이나를 포함해 어려운 볼처리나 연속 득점 상황에서 힘을 보태지 못하는 것은 단순히 기량 문제가 아니라 감독이 그들에게 책임감을 부여하고 성장시킬 전술적 시스템을 제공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반면 한국도로공사는 왜 강한지 오늘 경기를 통해 다시 한번 명확히 증명했습니다. 그들은 모마라는 확실한 에이스가 있었지만 공격 루트가 끝까지 예측 불가능할 정도로 다양했습니다. 모마가 중심을 잡는 동안 파나차의 클러치 능력, 그리고 중앙에서는 이지훈과 김세빈이 꾸준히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결정적인 순간마다 이윤정 세터는 과감한 중앙 속공과 시간차 공격으로 GS칼텍스 블로킹을 분산시켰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영택 감독이 말하는 실바 몰빵과는 정반대의 승리하는 팀이 갖춰야 할 전술적 유연성입니다.
도로공사는 특정 선수가 지치거나 막힐 때를 대비해 다양한 옵션을 준비해 두었고 그 옵션을 필요한 순간에 정확하게 활용했습니다. 지에스칼텍스에는 그 어떤 옵션도 없었고 공격이 막힐 때마다 오직 실바에게만 더 높은 볼을 몰아주는 무책임한 선택만이 반복되었습니다. 실바가 삼 세트 후반에 눈에 띄게 타점이 낮아지고 범실이 늘어난 것은 실력이 아닌 과부하의 전형적인 결과였음에도 불구하고 감독은 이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선수 개인의 컨디션 문제로 치부해버렸습니다.
팬들이 이영택 감독에게 느끼는 분노는 단순한 패배 때문이 아닙니다. 이는 선수의 처절한 희생과 방전을 직접 눈으로 보고도 감독이 책임을 회피하고 앞으로도 동일한 실패를 반복하겠다는 오만하고 무책임한 선언을 했기 때문입니다. 더 좋아야 한다는 감독의 발언은 전술적 고집을 넘어 실바라는 선수의 미래와 팀의 건강한 성장을 포기하겠다는 위험한 신호입니다. 실바는 이미 리그에서 가장 많은 공격을 소화하며 팀을 지탱해왔습니다. 만약 이영택 감독이 지금 당장이라도 전술적 분산을 시도하고 국내 선수들의 공격 비중을 늘리며 실바의 체력 관리에 집중하는 유연성을 보이지 않는다면 오늘 김천에서의 셧아웃 완패는 앞으로 지에스칼텍스가 맞이할 더 큰 추락의 서막에 불과할 것입니다. 한 선수의 희생에 기대는 배구는 단기적으로는 버틸지 몰라도 장기적으로는 필연적으로 무너집니다. 지금 지에스칼텍스가 직면한 문제는 전술을 넘어선 시스템의 붕괴이며 이를 고칠 열쇠를 쥐고 있는 사람은 오직 감독 한 사람뿐입니다.
오늘 저희가 다룬 지에스칼텍스의 구조적 문제와 이영택 감독의 인터뷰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실바의 혹사 논란 속에서 지에스칼텍스가 과연 어떤 방식으로 이 위기를 타개해야 할지 여러분의 날카로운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저희 오늘의 한국은 앞으로도 스포츠 현장의 깊이 있는 분석과 논쟁적인 이슈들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했고 공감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공유 부탁드리며 다음 심층 분석 영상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욱 흥미로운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